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돈 버는 은퇴가 되겠습니다. 누구나 노후생활비 오백만 원 쓸 수 있다고 말하면서 주택연금이나 연금보험이나 팔려고 한다면 정말로 무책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전문가가 특별히 또 이런 말을 한다면 정말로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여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오백만 원 꿈에 어떻게 보면 로망이죠. 은퇴 준비에 있어서. 그 다음에 소시민의 소박한 꿈이 은퇴 준비 아닙니까? 이것을 오백만 원이라고 하는 주택연금하고 연금보험을 통해서 충분히 보충할 수 있다, 충당할 수 있다고 얘기하면 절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나중에 대부분 다 실패하거든요. 그렇게 된다면 여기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노후 생활비 마련을요, 주택연금이나 연금보험으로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건 절대 안 됩니다. 오로지 국민연금 외에는 불가능하다는 말씀 제가 꼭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국민연금 약간 들어간 거하고 모자란 것은 주택연금, 그 다음에 연금보험으로 보충하면 누구나 오백만 원 만들 수 있고 누구나 노후준비 성공할 수 있습니다 하고 얘기를 합니다. 마치 국민연금을 약간 띄워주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국민연금을 철저히 무시하고 바로 전면에 나타나는 것은 주택연금하고 연금보험 가입을 하라는 뜻이거든요. 이거 완전히 잘못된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는 노후준비 절대 쉽지 않습니다. 대단히 어렵고 불가능합니다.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은 소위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이 하면 절대로 안 되겠습니다. 사실 주택연금하고 연금보험을 팔기 위한 말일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절대로 여기에 속아서 이 두 상품 가입하면 안 됩니다. 적어도 이 두 상품만 가입하지 않으면 노후준비의 오십 퍼센트 이상은 성공할 수 있거든요. 이 정도로 나쁘다는 것이죠. 자, 소비자만을 위한 방송 그렇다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스타트, commençons 하겠습니다. 시작하다는 그 프랑스 말이 있죠. Comencemos 스페인어가 되겠습니다. 開始や 그 중국어가 되겠죠. 皆さん一緒に始めましょう 일본어가 되겠습니다. 자, 정말로 뭐 다른 나라는 제가 안 가봤지만요, 우리나라 정말로 부조리한 세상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요, 이렇게 세뇌를 시킵니다. 그래서 부조리한 세상에서 돈을 뜯어내기 위해서 여러분을 세뇌시킵니다. 말도 안 되는 근거를 가지고 얘기하는 것이죠. 가족보장액은 월소득의 십에서 십오 퍼센트가 제격입니다 하면서 불문율처럼 마-, 마치 무슨 뭐 이것이 무슨 경전인 양 신봉하게 만듭니다. 그렇게 해서 무조건 가입하게 만드는 것이죠. 그러니까 십오 퍼센트 안 된 사람은요, 십오 퍼센트 맞추려고 노력하는 겁니다. 이게 만약에 팽배하다면 보험 파는 사람들은 무조건 녹아났죠. 왜냐하면 무조건 파니까요. 그 다음에 노후준비는 연금보험이 제격입니다. 국가를 믿지 마시고요. 노후준비 국민연금 파산할 수도 있고 기금고갈되고요. 그 다음에 적게 줄 수 있고요. 정말로 세금 같은 겁니다. 믿을 수 없습니다 하면서 연금보험이 제격입니다. 비과세 복리효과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세뇌시켜서 그 연금보험을 가입, 가입시킨다면 엄청난 수수료로 보험사하고 판매인들만 배를 불리는 형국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말들에 쇠뇌되어지고 따라한다면 그들의 먹잇감으로 전락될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현명한 인간이라면 절대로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어떤 말을 또 하냐면요. 국민연금을 부부가 이백만 원 받고, 그 다음에 젊어서부터 연금보험으로 부족액을 채우기 위해서 연금액을 더 받고, 그리고 모자란 금액은 주택연금으로 가입한다면, 그 충당한다면 오백만 원은 누구나 만들 수 있어요 하면서 얘기를 합니다. 결국은 뭐냐면요, 연금보험 백오십만 원 받게 하기 위해서 엄청난 금액을 가입시켜야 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쓰레기 주택연금 가입시켜서 고금리 월복리 이자 폭탄으로 주택을 날리게 만드는 황당한 컨설팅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노후 준비를 하게 된다면 모두가 노후 준비에 실패하고 맙니다. 왜 그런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국민연금으로 부부가 매월 이백만 원 받는 거, 이거 현재 가치입니다. 그러니까 물가가 아무리 올라도 굉장히 탄탄하게 화폐의 구매력을 그대로 보존하면서 그 구매력을 그대로 유지할 수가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거기다가 연금보험으로 매월 백오십만 원 받고 주택연금으로 매월 백오십만 원 받는다. 그러면 오백만 원이니까 괜찮아 보이죠. 하지만 이 두 가지 연금보험하고 주택연금은요, 현재 가치를 주는 게 아니라 확정된 미래 가치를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정된 금액을 주다 보니까 물가로 할인하면요, 현재 가치는 똥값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노후 준-, 노후 준비로 오백만 원을 준비했다고 말하지만 이것은 표면상의 문제고요. 표면상의 일이고 실질적으로는 불가능합니다. 바로 국민연금을 제외하고 연금보험 및 주택연금은 물가를 반영해서 주지 않고 픽스된 금액을 거의 주다 보니까 현재 가치가 똥값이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물가상승률 삼 퍼센트 아주 그냥 보수적으로 한번 잡아봤습니다. 이랬을 때 만약에 육십오 세 되는 시점에 국민연금 이백 받고 연금보험 주택연금 백오십씩 받는다면 오백만 원은 받을 수가 있겠죠. 노후생활비 부족액이 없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주택연금하고 연금보험은요, 현재 가치가 떨어집니다. 칠십사 세만 되더라도 각각 백오십만 원에서 백십오만 원으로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칠십만 원 부족 현상이 일어나죠. 반면 국민연금은 그대로니까 손해가 발생되지 않습니다. 또한 팔십사 세 되는 시점에는요, 충격적이죠. 그 백오십만 원이 팔십육만 원으로 다운됩니다. 그러니까 백삼십만 원, 백이십구만 원 정도가 모자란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요, 팔십사 세 이후 팔십오 세 다 살지 않습니까? 구십사 세일 때는 육십사만 원으로 다운됩니다. 그러니까 백칠십삼만 원이나 부족하다는 거 아닙니까? 이러니까 절대로 주택연금 아니면 연금보험을 가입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백사 세까지 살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구십 세 이상 노인 인구가요, 놀랍게도 삼십만 명 이상이 됩니다. 백 세 이상도 팔천팔백십이 명 이상이 되거든요. 이천이십오 년도 오월달 기준이 되겠습니다. 백사 세까지 산다. 지금 유족연금, 국민연금 받는 사람도 백십일 세가 받고 있습니다. 연금보험, 주택연금은 사십칠만 원에 불과합니다. 백사 세 때는요, 이백오만 원이 부족합니다. 이 엄청나게 연금보험 백오십만 원 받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주택연금도 소중한 주택을 날릴 가능성이 높은데 그것까지도 감안해서 들어갔는데 이게 뭡니까? 이백오만 원 손실 발생됐죠. 그러나 물가가 삼 퍼센트에 그대로 있지는 않죠. 이천이십이 년도 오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우리나라 물가가 오 퍼센트가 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야말로 노후생활은 지옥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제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무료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회원가입 통해서 보다 다양한 혜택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제 저서가 있습니다. 증여세 상속세 절세 잡서 꼼짝마 금융 그 동물과 자연 이야기 이북으로 판매 중인데 몇천 원 정도가 됩니다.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물가가 만약에 오 퍼센트로 뜬다면 어떨까요? 육십오 세 시점은 오백만 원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칠십사 세 되는 시점은 연금보험 백오십이 아니라 구십칠만 원이 되죠. 당장 칠십사 세만 되더라도 백칠만 원 그 노후 생활비가 부족 현상을 보이게 됩니다. 팔십사 세는요 오십구만 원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백팔십일만 원 부족하죠. 그리고요 구십사 세 되는 시점은 충격적이죠. 삼십육만 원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백이십칠만 원 부족 현상이 일어납니다. 노후생활 제대로 하겠습니까? 반면 국민연금은요 아주 견고하게 견조하게 현재 가치를 그대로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백사 세 때는요 이십이만 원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백사 세가 됐다 그러면요 원래 원했던 오백만 원이 아니라 이백사십오만 원밖에 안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백오십오만 원, 절반 이상 손실이 보니까, 손실을 보니까 노후로 가면 갈수록 의료비, 간병비 부담에서 헤어날 수가 없는데 거꾸로 가니까 연금보험하고 주택연금을 가입하면 절대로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물가가 오 퍼센트 이상 뛸 수도 있잖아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엔데믹 시절에 칠 퍼센트, 팔 퍼센트, 구 퍼센트까지 뛰었습니다. 엔데믹, 팬데믹 시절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부존자원이 너무나도 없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칠 퍼센트 될 수도 있고 그런 거 아닙니까? 그리고 사람이 더 장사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요즘에 구십, 남성 구십 세, 여성은 구십오 세 정도 산다고 보는데 요즘 젊은이들은요 당연히 백십오 세, 백이십 세, 백삼십 세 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물가가 칠 퍼센트 오르고요. 정말로 엄청나게 그 장수한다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가 칠 퍼센트 상승 시 주택연금하고 그 연금보험의 현재 가치는요 합산해봤자 그 삼백만 원이 아니라 사십이만 원밖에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백사 세 때는 이십이만 원에 불과하다. 그러니까 똥값이 됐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이 연금보험 백오십만 원 이게 쉽게 만들어지는 거 아닙니다. 엄청나게 많은 돈을 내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 겨우 만들어지는데 이것이 똥값 아닙니까? 그리고요, 주택연금도 백오십만 원 받으려면 주택가격 칠억 원 내외가 돼야 됩니다. 하지만 고금리 월복리 이자 폭탄을 맞아야 되니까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진 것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노후생활비로 오백만 원을 아주 쉽게 만들 수 있다 하는 식으로 하면서 주택연금하고 연금보험을 판매한다면 문제가 아닐 수가 없겠습니다. 이렇게 무책임한 쓰레기 연금보험이나 팔고 주택연금 가입하게 만든다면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나 몰라라 한다. 왜냐하면 이 젊은 사람들한테 그렇게 심어주고 사십 년 뒤에 자기도 죽고 나면은 뭐 책임질 사람 없다. 나 몰라라 하면서 수수료만 챙긴다면 문제가 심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정말로 죄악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선량한 소시민의 소박한 꿈인 노후 준비를 망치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이런 짓을 하면 안 되겠죠. 자, 그렇다면 이러한 게임에 빠지지 말고 성실하게 노후 준비 확실하게 할 수 있는 방법 무엇이 있을까요? 그것은 자기 편의 종합자산관리사를 만나서 공짜 컨설팅으로 유도해서 연금보험이나 팔고 말도 안 되는 컨설팅을 하는 거에 속지 마시고요. 무엇인가 아무것도 팔지 않는 종합자산관리사를 만나서 확실한 은퇴 설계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야만 평생 손해보지 않고 평생 현명한 선택을 통해서 은퇴 준비는 물론이고 자산관리, 부자가 될 수 있는 길에 한 발짝 더 앞서갈 수가 있습니다. 다가설 수가 있겠죠. 자, 자산가라면 엄청난 고민이 많은 거 단 한 방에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콘스탄트 김의 엔지피 플랜이 되겠습니다. Next Generation Plan이 되겠죠. 엄청난 금액을 절세할 수가 있습니다. 세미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일일 날 화요일 오후 두 시가 되겠습니다. 장소 참조해 보시고요. 참가비는 제가 칠만 원 받겠습니다. 그리고요, 문자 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사칠삼 구삼이칠 성함을 주시면 되겠고, 오시는 분은 바로 그 제 저서에 사인해 드리거나 아니면은 이북을 전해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매주 토요일 날 콘스탄트 김과의 만남의 시간이라고 해서 자산관리 콘서트를 하고 있습니다. 오전 열 시부터 열두 시입니다. 토요일. 참가비 예전에는 안 받았는데 지금 받겠습니다. 오만 원. 그 다음에 주제는 너무나 다, 다양하죠. 은퇴 설계, 노후준비, 국민연금 많이 받는 법, 공적연금 많이 받는 법, 기초연금 뭐 많이 받는 법, 그 다음에 퇴직연금, 연금보험, 주택연금 손해보지 않는 법, 농지연금, 산지연금, 노란우산공제, 기타 등등 엄청납니다. 주, 주식이나 채권이나 펀드 여기에 대한 평가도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보험 및 금융상품에 대한 평가 분석해주고 자산 재배치해주고요. 그 다음에 자산관리 투자 포트폴리오 확실하게 잡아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증여세, 상속세, 종소세, 건보료, 법인세, 양도세, 절세 전략은 물론이고요. 자, 약도 참조해 보시고요. 카페도 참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돈 버는 길은 간단합니다. 돈을 불리는 길도 간단하고요. 돈을 절세하는 길도 간단하죠. 무엇인가 팔지 않는 여러분 편의 종합자산관리사, 금융집사, 절세집사, 투자집사를 만나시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